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오늘 사월 이일 토요일인데요. 이제 마늘밭을 왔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컸을까 되게 궁금해 가지고 주중에도 한번 와볼까 하다가 이제 못 오고 오늘 왔는데 이렇게 이게 많이 무성해진 거죠. 이게 지금 이제 홍산 마늘을 보고 계신데, 이제 잎끝이 뭐 노랗다든가 말랐다든가 이런 거는 옛날 얘기죠. 다 없어졌어요. 이제 이제 없어졌다기보다는 이제 걔네들은 밑으로 처지고 이제 새로 난 파란 잎들이 위로 이제 이렇게 솟아오르면서 파란 잎 위주로 이제 이렇게 어우, 싱그럽게 마늘밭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게 컸어요. 그래서 홍산 마늘이 이렇고, 홍산 마늘은 이제 색이 좀 더 진하고, 저쪽으로 가면은 이거 되게 무성하죠. 이게 저쪽으로 가면 이제 육쪽 마늘, 육쪽 마늘이, 육쪽 마늘도 이제 이렇게 이제 이 끝이 뭐 이제 겨울 나냐고 그 말라서 노랗게 됐던 거 그런 애들은 거의 없죠. 근데 저기 이제 새로 난 잎들 끝에가 조금씩 희끗희끗 하잖아요. 그거 이제 그래서 루트카를 그래서 뿌려주는 거예요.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잎끝 마른 현상이 보인대요. 그래서 이제 루트카를 꾸준히 이 주에 한 번씩 이제 뿌려주는 거고, 지금 이 육쪽 마늘도 되게 많이 큰 건데 이 홍산 마늘 옆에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작아 보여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마늘 밭이죠. 요런 쪽이 홍산 마늘이고 왼쪽은 육쪽 마늘인데 그냥 뭐 이제 마늘 밭이 됐습니다. 어, 색깔이 좀 달라서 그런데 그만큼 이제 이 육쪽 마늘도 많이 컸어요. 그래서 어, 동네 형들이 지나가면서 <laughs> 어, 되게 니네 게 제일 좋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그래도 뿌듯하네요. 이렇게 마늘밭 이렇게. 오늘 저는 여기에다가 어, 모두싹하고 그 마늘통을 굵게 해주는 거, 어, 그거를 같이 이제 엽면 시비를 해주려고 합니다. 어, 모두싹은 이 주에 한번 한다고 그랬잖아요. 다음 주에는 이제 루트카를 해줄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마늘밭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볼까요? 이렇게 마늘밭입니다. 에듀파머의 마늘밭, 에듀팜이라고 해야 되나요? 에듀팜에서 자라고 있는 마늘 모습입니다. 마늘 이렇게 한 번에 쭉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
어, 모두싹하고 요 통큰알비대 요거를 따로따로 하려고 하다가 아, 그냥 한꺼번에 하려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사월 이일 토요일인데 이 모두싹하고 통큰알비대를 한꺼번에 그냥 하겠습니다. 내일은 고추밭 할 자리를 로타리를 쳐야 되겠어요. 음, 내일, 오늘은 모두싹을 하고 내일 일요일에는 요걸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오늘 한꺼번에 하고 내일은 다른 일을 좀 하겠습니다. 모두싹은 이 주 전에 할 때는 한 말에 사십 밀리리터를 넣었었거든요. 이게. 근데 오늘은 한 말에 사십 밀리리터가 아니라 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조금 더, 조금 더 넣어 가지고 엽면 시비를 하고, 요, 어, 통큰알비대는, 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한 말에 한 뚜껑 이십 밀리리터를, 이십 밀리리터를 넣고 오늘 엽면 시비를 좀 할게요. 마늘밭에 모두싹하고 통큰알비대 엽면 시비를 마쳤습니다. 어, 육종 마늘은 되게 신기하네요. 어, 육종 마늘 듣고 이제 홍산 마늘을 따라잡고야 <laughs> 말겠다는 듯이 그냥 있는 힘을 다해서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안성 쪽에서는 이웃집 마늘에 비해서는 많이 이제 빠르게 크고 있습니다. 이파리도 뭐 이렇게 잎끝이 조금 이제 아직도 남아 있긴 한데 마른 게 그 칼슘제 이렇게 좀 자주 엽면 시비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잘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모두싹하고 그 다음에 통큰알비대 엽면 시비를 마쳤습니다. 에듀파머입니다.